평강의 주님을 바라보는 오후 시간, 대전 씨비에스에서 함께하는 내 마음의 평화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순서 한정입니다. 이른 아침 교복을 입고 친구들끼리 짝지어 걸어가는 우리 학생들 바라보면 오늘 하루도 학교에서 치열한 하루를 보내겠구나라는 마음 들면서 그저 건강하게 이 청소년 시기를 지나서 또 청년의 때 또 어른이 되기까지 모든 과정 가운데 좋은 친구, 좋은 선생님 만났으면 하는 바람들이 커지게 되는데요. 내 맘의 평화 금요일 코너 기도온, 칠월과 팔월 두 달 동안 학교여 일어나라 대전 지역의 백오십여 개 중고등학교에 세워진 기도 모임 통해서 학교 안에서도 모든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팔월 마무리하는 오늘 둔산여고 기도 모임과의 만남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내 맘의 평화 금요일 시간 기도온 팔월 학교여 일어나라. 오늘 둔산여고 기도 모임, 우리 선생님 그리고 학생들 모두 스튜디오에 모였습니다. 인사 나눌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칠, 팔월 학교여 일어나라 진행하면서 최다 출연입니다. 우리 선생님 두 분, 우리 학생 두 명까지 아주 그냥 스튜디오 꽉 찼습니다. 선생님 한 분 한 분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고요. 음, 우리 학생들도 인사 좀 나눌게요. 예, 순서대로 한번 가볼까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둔산여고에서 일 학년을 가르치고 있는 이길순 교사입니다.
어떤 과목 맡고 있으신 거죠?
아, 영어를 가르치고 있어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그리고 그 옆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둔산여고 이 학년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김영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그리고요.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이 학년 송하늘입니다.
아, 반가워요. 네, 그리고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이 학년 김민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리 학생들 밝아서 너무 좋네요.
네, 굉장히 밝아요.
영어 선생님, 수학 선생님, 어우, 거의 뭐 학생들 너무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과목 선생님 오셨네요. <laughs> 아, 우리 김영화 선생님께 먼저 좀 여쭐게요. 이 학기에 이제 아, 개학하고 나서 학생들 방학 끝나고 오니까 좀 어떻던가요, 모습들이?
그, 아, 좀 지쳐 있고요.
네. 어, 네.
네. 방학 때 열심히 자다가 학교에 오니까 <laughs> 아침 시간을 못 맞춰서 애들이 일 교시는 거의 잠과의 싸움이에요.
아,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하군요.
네네. 네.
음, 이 시간은 늘 학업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사전에 이제 녹음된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네.
김영하 선생님, 그리고 이제 이길순 선생님 일 학년.
예.
그래도 고등학생 중에서는 제일 좀 여유가 있다고나 할까요?
네.
우리 일 학년 학생들 어떻습니까, 분위기는?
그래도 좀 많이 발랄하고요.
네. 아.
또 친구들 사이에 이제 공부보다는 친구들 사이에 <laughs> 어울리는 걸 되게 좋아하고 아직은 밝게 지내고 있어요.
아.
네.
여고여서 또 우리 나름 학생들의 분위기가 있을 텐데,
네.
네.
자, 이제 둔산여고 기도 모임 이야기 본격적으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모임 이름이 있나요? 제가 먼저 좀 여쭤볼게요.
기도 모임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이제 예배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다비다라는 이름이에요.
음, 네. 아, 예.
네.
언제부터 그럼 첫 예배를 드리셨고 이 학기 첫 예배는 또 어떻게 드렸는지. 음.
저희가 원래 예배는 제가 이 학교에 오 년 전에 왔는데 그때부터 그 전부터 있었거든요.
아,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때 학교 운영위원이었던 분이 교장 선생님께 건의를 하셨대요.
네. 아,
그래서 학생 예배를 시작하게 됐고, 그래서 기독 동아리를 만들게 됐고, 근데 네네, 공식적으로 만들어서 있어 왔는데, 어, 제가 온 이후로 한 이 년 있다가, 어, 이 교육, 교육제도 뭐 이런 것들이 좀 바뀌었어요.
공식적인 것이네요. 아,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창의적 체험 활동이라는 거를 그 대학 가는데 그게 굉장히 많이 영향을 끼치거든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아이들이 기독 동아리에 들어오기보다는 자기 진로 활동에 맞는 동아리를 들어가기를 더 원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점차 학생들이 줄면서 <laughs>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올해는 어, 저희 기독교 동아리에 한 명밖에 안 왔더라고요.
아, 네. 음, 그렇군요. 아,
그래서 안타깝게도 정식 동아리로는 활동하지 않고요.
아, 네. 네.
자율적으로 저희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음,
그런데 제일 처음에 제가 학교에 왔을 때는 한 삼십에서 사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같이 고정된 시간에 예배를 드렸거든요.
아, 네. 음,
근데 점차 아이들이 줄면서 열 명, 아홉 명, <laughs> 어떨 때는 한 다섯 명 정도 예배를 드렸어요.
아, 음,
근데 안 되겠다 싶어서 예배가 끊긴 적이 있었거든요.
네. 아, 그 자리에 늘 근데 선생님은 계셨던 거군요.
재작년인가 작, 작년이었죠. 네. 예.
아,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많았을 때부터 적을 때, 아예 예배가 없어질 때까지도.
음, 아,
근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되나 저도 굉장히 고민이 많았고, 이게 도대체 하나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있던 예배를 다 없애시면 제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아, 네, 예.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냥 일단 기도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 말씀을 드려야겠다. 교장 선생님께 말씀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서 좀 담대한 마음으로 <laughs> 교장 선생님께 먹을 거, 네, 그쵸, 예, 맞아요.
음. 나가면 나라리란 심정으로 막 가셨군요. 예.
먹을 거를 가지고 <laughs> 교장실에, 교장실에 들어갔어요.
예. 아,
들어가서 교장 선생님 이러이러이러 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예배는 허락하셨어요.
아, 네.
한참 고민을 하시더니.
음.
그래서 그때 딱 나올 때 느낌이 역시 하나님께서 하라 하실 때 하니까 딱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작년 오월부터 다시 예배가 다시, 다시 부활이 됐고요.
음. 아, 네.
그리고 처음에는 길선 선생님하고 같이 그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 음, 처음에는 한 열 명 왔나요? 열 명? 한, 네네.
작년 오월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그러다가 이십 명, 삼십 명, 사십 명, 육십 명, 그 다음 어, 어제 예배를 또 드렸는데, 예, 수요일 날 예배 드렸을 때 그때는 한 칠십오 명 정도 왔어요.
아. 음. 예. 아.
그래서, 예. 그래서,
그동안 기도 모임 학교 예배 중에 가장 많은 숫자네요.
어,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아니, 그러면 지금 김명화 선생님 그렇게 꿋꿋이 지키신 예배에 작년에 이길수 선생님이 이제 동행을 하신 거군요.
예. 예.
동역자로.
네.
그리고 그러면 우리 학생들은 그 이후에 많은 학생들이 졸업을 했겠네요. 그렇죠. 예배를 드리지 못한 채.
네네네.
아, 그러면 궁금한 것이 우리 김민정 학생, 송하늘 학생은 어떻게 예배 이렇게 선생님 만나게 됐는지 궁금해요.
네네.
하늘 양부터 해볼까요?
저는 원래 여기 둔산여고 들어오기 전에 기독교 동아리가 있다는 걸 알고 왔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원래는 들어가야지 생각을 원래는 하고 있었는데 다른 동아리에 일단 들어가게 되고, 그러고 나서 기독교 동아리가 없어진 거를 알고서, 네.
네. 아, 그렇군요. 음.
그리고 한참 있다가 예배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예배 가서 진짜 가끔 가끔 가다가 정말 제대로 나간 건 이 학기 지나서부터 이렇게 작년 이 학기 지나서 꾸준히 나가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네. 작년 이 학기. 네. 아, 예배를 언제, 어디서 드렸는지 들어볼까요? 네.
예배는 매주 수요일 점심시간에 시청각실에서 드리고 있어요.
음. 점심시간 몇 시를 말하는 거죠?
점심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인데 열두 시 반까지 예배를 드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밥을 먹어요.
네. 식사를 하고, 음, 예배를 먼저 드리고 식사를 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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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배고프겠어요. <laughs> 그러면 식사는 어떻게 각자 예배 드리고 함께해요? 아니면 각자 그냥?
음.
각자
각자
음, 그렇군요. 예배를 일단 드리고.
따로 이렇게
네.
아, 그러면 예배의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예배가 가장 중요하니까. 예.
저는 음, 주기도문을 같이 하고 그다음에 찬양을 같이 시작하거든요.
네, 예.
찬양 두 곡 정도 같이 부르고 기도를 음, 함께 나누고요.
네. 음. 기도. 음. 기도는 어떻게 서로 나누게 되나요?
기도를 기도문이 저희가 준비돼 있어서 같이 기도문을 읽어요.
아, <gasps> 그렇군요.
네.
전체 기도문이요. 아,
네.
네.
무엇을 위한 기도인지를 혹시 살짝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주보를 가져왔는데 잠시만 <laughs> 기다려주세요.
자, 주보를 저한테 주셨는데, 아, 교회 뭐 주보.
거의 같은 수준입니다. 아, 예.
주보는 길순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서 같이 동역해 주시고 계세요.
<laughs> 이게 제일 힘든 작업이에요.
네, 네.
<laughs> 섬겨주고 있으신데, 아, 예배 인도를 이제 김용환 선생님 하시고, 음, 찬양은 우리 학생들 다 같이 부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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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기도는 항상 바뀌는 건가요? 그럼 기도문이요?
거의
똑같아요.
음,
고정.
고정돼 계세요. 네.
그렇군요.
전체적인 내용이 들어있어서.
아, 그렇군요.
네.
우리 기도문이 여섯 개인데요. 저부터 해서 이렇게 하나씩 좀 나눠볼까요? 둔산여고 특별히 기도문이 있으니까 여러분 함께 좀 들어주시고, 음, 지금 함께 기도 좀 동참하셔도 좋겠어요. 제가 하나씩 읽어볼게요.
네.
음, 사랑으로 우리를 길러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귀한 배움의 시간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키와 몸이 자랄 뿐만 아니라 믿음도 자라고 생각하는 마음도 자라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물들이 되게 하옵소서.
둔산여고 학생들이 서로 사랑하며 이해하게 하시고 왕따와 학교폭력이 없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가 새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말씀의 전파에 힘쓰며 어릴 때부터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잘 알고 살아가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창세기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밝고 아름다운 꿈을 허락하시고 그 꿈을 위해 노력하고 인내하게 하옵소서. 또한 그 꿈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게 하옵소서.
아멘.
다니엘처럼 신앙의 정조를 지키는 굳센 믿음의 인물들이 다 되게 하옵시고 아무리 어려운 시험이 올지라도 주님 의지하여 결코 넘어지지 아니하고 바로 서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 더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더욱더 많은 둔산여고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예수님을 알고 구원받게 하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유, 뜨겁네요. 네. 점심시간에 유일하게 좀 자유롭게 막 수다 떨고 우리 아이들 만나는 시간인데 드린다는 게 귀해요.
네.
일주일에 한 번 예배인데 예배 드리고 나면 기분이.
학교 안에서도 하나님이랑 동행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해주는 시간이라서 아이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모두 점심시간에 놀고 싶은 마음 다 놓고 예배에 참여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다 그럼 본인 교회에 다 다니는 친구들인가요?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거의가?
예배드린 친구들 중에 거의 반 이상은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이고 그 친구들이 자기 반의 친한 친구나 아니면 데리고 오고 싶은 친구들을 전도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음. 아, 교회 아직 안 나가봤어도?
네.
네.
아, 그 굉장히 또 의미가 있네요.
네. 학교 예배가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주일.
네.
음, 왜냐하면 지금 선생님들도 다 속한 교회가 있으실 테고 우리 학생들도 주일 예배 드리고 있겠지만 학교 안에서 예배가 드려진다는 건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쉽지 않은데 그렇게 믿지 않는 친구들 바라보시는 마음은 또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네네. 음.
선생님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 올해 졸업한 학생인데요.
예.
저를 졸업하고 나서 찾아왔더라고요. 스승의 날 그쯤에.
네.
근데 찾아왔는데 그 친구가 두 명이 왔는데 한 사람은 원래 교회를 다니던 친구고 한 사람은 교회를 다니지 않던 친구인데 그 학생이 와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네.
지금 예배 자기 교회 다니지 않았지만 그때 예배 드리러 꾸준히 왔을 때 그 친구 따라서 그러다가 교회 다니게 됐고 나중에 지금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데 최근에 방언까지 받았다면서 저한테 그 이야기를 해주는데 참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예. 네. 아. 음. 그 수많은 뭐 제자들이 찾아올 때 기쁘시겠지만 또 하나님을 알게 돼서 기쁘다는 제자 만나시면 또 더 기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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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는 이제 궁금한 것이 이제 전체 기도문도 나눴지만 우리 친구들끼리 만나면 아마 아유, 여고 시절 때라 한참 고민도 많고 <laughs> 우리 학생들 어때요? 좀 고이라고 했는데 아, 뭐 공부가 물론 제일 힘들겠죠. <laughs> 그 다음에 힘든 거 있어요. <laughs> 아, 피곤한
피곤한 거.
음,
거, 몸이.
근데 그게 막 이게 딱 따라가야 되는데 계속 자게
아, 예.
음.
되고 이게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피로감들이.
그래서 네, 그게
음, 수업 몇 시에 끝나요?
정규 수업은 한 네 시쯤에 끝나는데 이제 야자까지 하면 열 시에 끝나니까.
아, 아, 그렇군요. 요즘 해도 많이 짧아졌던데. 어. 음, 본인은 어때요? 우리 하늘 학생, 민정 학생 한 명한테 좀 물어봤으면 좋겠는데, 음, 이 학기 이제 고이예요. 음, 공부 물론 뭐 지혜 주시길 기도하겠지만 공부 외에 우리 한 가지씩 좀 품고 있는 기도 제목 있으면 나눌 수 있을까요?
아이고야. 저는 그 옛날에 수련회를 갔을 때 비전을 받은 게 하나 있는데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되자.
예. 예. 아, 네.
네, 그런 비전을 좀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공부를 하고.
음, 고이가 말하는 옛날은 언제인 거예요?
<laughs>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아, 그렇군요. 아유, 그 비전 아, 멋집니다. 음, 우리 민정 학생은요?
어, 저도 꿈이 연출 쪽이라서 영화 제작을 지금 하는 중에 있는데요. 저는 이제 제가 이번에 그 예, 단편 영화제 중에 그런
아, 예. 네.
이십구 층.
기독교 영화
아, 기독교.
네.
영화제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영화제에 작년에도 출품을 했지만 올해도 하나님의 복음 이런 거를 전하는 영화를 만들게 해달라고 더 제가 알리길 원한다고 기도드리고 있어요.
아. 아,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영화제 말하는 건가요?
아니요, 기독교 영화제는 모든 연령대가 다 참여하고요.
음. 음. 아.
어떤 거로 촬영을 해요?
저는 대여를 해서 쓰는데 이엔지 카메라로 촬영.
아, 어떤 소재였는지 잠깐 들어봐도 돼요?
음, 제가 쓴 시나리오는 믿지 않는 남자가 이사를 오는데 그 옆집에서 그 가정 예배를 드리는 소리를 맨날 듣게 돼요.
어, 예. <laughs> 네. 아, 네.
그래서 처음에는 막, 아, 저 사람들 뭐 하는 건가?
음.
왜 맨날 노래를 부르고 기도를 하고 그런지 이해를 못하고 있다가 자기도 모르게 그 옆집에서 나오는 찬양을 따라 부르게 되고 그거를 계기로 해서 아, 교회를 나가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아, 네. 음. 네. 아, 주인공은 남자군요.
음. 음.
<laughs> 아, 기대가 되네요. 음.
멋진 남자예요.
아, 그래요?
<laughs>
아우, 굉장히, 와, 멋져요. 연출이라. 음, 우리 송하늘 학생에게 한 가지 더 묻고 이제 선생님들께 또 이제 마이크를 드릴게요. 음, 예배 시작됐는데 지금 뭐 칠십여 명의 친구들이 모이는데, 어, 혹시 함께 좀 예배하고 싶은 친구들도 많이 있을 텐데 이 시간에 호-, 이제 친구들한테 예배를 소개한다면 함께 좀 동참하길.
음. 네. 음,
<laughs> 네.
반에 보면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간다고 하면 되게 막 무시하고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는데, 네, 밥을 먹어야지 뭐 무슨 네, 여기까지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하냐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좀 많이 안타깝고, 네, 그게 좀, 이게 좀 그렇더라고요.
어, 음. 음, 왜 점심시간에? 아, 어, 예배는 교회에서 드려야지. 아, 아, 음, 마음의 상처가 되군요. 예. 아, 네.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마음이 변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네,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와. 아, 음, 너무 솔직하네요.
네.
그렇죠. 아, 우리 친구들이 학교 현장에서 거의 핍박받는 이 순간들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꼭 함께 손잡고 예배 드릴 수 있는 날 있으리라 믿고요.
네.
음, 아직은 학생들이 참 순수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얘기를 나눠보니까 우리 선생님들 두 분 외에 그럼 동참하시는 동역자분들이 또 많이
예,
예, 네,
있으신가요?
같이.
계세요.
아, 오늘은 대표로 나오셨지만, 음, 어떻습니까?
예.
교사 기도 모임, 음, 두 분도 중심에 서 있는데 기도응답 있었던 것들 있으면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기쁨들. 예.
예. 제가 아는 학생 중에서 작년에 많이 마음이 힘들고 우울하고 심지어 뭐 자살 충동까지도 있었던 학생들도 있고 이렇게 좀 상처받은 아이들이 많은데 그 아이들이 이제 예배를 통해서 많이 회복되는 것을 보았거든요.
아, 예. 음.
그러니까 저희들이 중보기도도 하고 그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했더니 그 아이가 정말 어, 마음이 많이 회복되고 얼굴도 많이 밝아지고 또한 어, 오히려 정말 열심히 교회 다녀서 가족을 구원하려고 <laughs> 노력하는 그런 아이가 되어서 너무 기쁘더라고요.
네. 아, 예. 음. 음. 우리 여고면은 여학생들이 여선생님께 좀 더 마음을 많이 여나요?
아무래도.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어떻습니까? 우리 학생들이 기도 제목을 이렇게 그러면 예배 끝나고 이렇게 살짝 뭐 선생님한테 이렇게 상담 비슷하게 얘기하고 그런 시간들이 있나요?
평상시에 저희들이 이제 가르치는 학생들은 이제 살짝 와서 선생님 저 이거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아. 아. 그럼 이미 우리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봤을 때는 아, 어느 어느 선생님은 어, 교회를 다니시고 하나님을 믿는 분이다. 이 정도는 알고 있겠네요.
예.
네, 적어도 우리 둘은 알 거예요.
아.
<laughs> 왜냐, 왜냐하면 저, 저 같은 경우는 장, 재작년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요.
예. 예.
시험을 볼 때마다 아침에 같이 아이들하고 기도를 해요.
예.
반, 반 아이들하고.
아.
네, 이제 믿지 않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안 해도 좋습니다라고 하고, 일단 이제 믿는 사람들은 같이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아, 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래서, 네.
그 기도는 우리 아이들 뭐 다 바랄 것 같은데요.
네.
예.
<laughs> 그래서 믿지 않아도 일단 시험을 잘 보고 싶은 마음에 같이 이렇게 동참하더라고요.
<laughs> 예. 아.
네.
반 기도를 해주시는군요.
네.
그래서 선포를 하시는군요.
그리고 네, 학기 또 학년 시작할 때 또 마칠 때, 완전히 마칠 때 같이 기도하면, 근데 그게 소문이 났어요.
아. 아. 음.
그래서 <laughs> 제가 다른 반에 시험 감독 갔는데 선생님 저희 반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러게요. 이 학년은 몇 학급이나 되나요?
열네 개 학급이요.
아, 많군요.
네. 네.
일 학년은 얼마나 돼? 아, 그렇군요.
똑같이 열네 개 학급이요.
와, 그 학생들을 생각하면 수많은 우리 귀한 영혼들이 있는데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들고, 아, 일 년 후에 이제 그렇게 정말 바르게 세워져서 칠십여 명이 되는 많은 학생들이 모였습니다.
네.
시험 기간 때쯤 되면 혹시 좀 아이들 발걸음이 <laughs> 뜸하진 않나요?
별로 그런 거를 못 느끼겠어요.
음, 아.
예. 오히려 이제 같이, 어, 아이들이, 음, 여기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릴 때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또 찬양을 부르면서 애들이 좀 마음이 더 안정이 되고 또 평안을 찾고 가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그래서
야, 음, 찬양이 빠지지 않잖아요. 이 학교 예배 기도 모임에, 음, 우리 그동안 출연했던 학생들이 찬양을 잘하더라고요.
네. 네.
우리 하늘 자매랑 <laughs> 민정 자매도 찬양 많이 불러요, 평소에?
<laughs>
음.
음, 네.
핸드폰에도 몇 곡 넣어가지고 다니고 하늘이는 그 반주를 맡고 저는 앞에서 찬양도 하고.
아. 아, 그렇군요. 어, 우리 여기 출연한 학생들은 기본이 이 찬양과 반주더라고요.
<laughs>
아, 요즘 어때요? 어떤 곡 부르면서 좀 힘 얻고 그래요? 음,
저는 그 이것이 영원한 삶이라는 찬양.
똑같아요. 전에 학생 한 분이 고백했어요.
음.
음. 네.
아, 우리 학생들 마음이 똑같군요. 우리 민정 학생은 어때요?
저는 약간 밝은 찬양 많이 들으면서 등교하는 편이에요.
음, 아, 그렇군요.
아침을 그렇게 밝은 찬양으로 시작을 하면 야자할 때까지 아니면은 집에 갈 때까지 좀 지치지 않는 편.
네. 음. 아, 아침 잠도 확 깨고, 그렇죠?
네.
아, 시간 여유 있을 때 제가 음, 다 같이 좀 불러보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음, 이 학기 이제 힘차게 시작을 했는데 예배 통해서 더 성장하고 회복하고 싶은 이런 예배가 됐으면 좋겠다. 바람 있으시면 좀 들어볼게요. 네.
저는 음, 크리스천으로서 이렇게 아이들이 좀 잘 살아냈으면 좋겠어요.
아, 잘 살아내기를.
음, 네, 잘 살아내서 아, 어디에서 서든 아, 쟤는 하나님 믿는 아이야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게.
예. 아,
이건 어, 단순히 아이들뿐만 아니라 저도 교사로서, 기독교사로서 좀 잘 살아냈으면 좋겠다.
네. 아,
아, 그 이유는 잘 살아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또 의외로.
네.
그래서 바르게 섰으면 좋겠어요. 어, 학생들이.
아. 아, 잘 살아내기를.
네.
음, 둔산여고에서 매주 수요일마다 뭐 주중에 한 번이지만 뭐 짧은 뭐 삼십 분에 드려드린 예배지만 그 예배 가운데 또 귀한 발걸음 하는 우리 학생들, 선생님들 또 모두 동참하는 것 좀 소망을 해보겠고요. 음, 이길순 선생님 어떠세요? 음.
저는 이 학기 때 이제 학생 예배에 더 많은 아이들이 참여해서 함께 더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고, 그 안에서 행복하고, 또 저희가 이 학기 때는 새로운 또 기도 모임을 이제 소그룹으로 만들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기도 모임이 하나가 아니라 막 두 개, 세 개, 열 개 이상으로 <laughs> 많이 예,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또 만들었으면 해서 그 바람이 큽니다.
아, 네. 아, 소그룹으로 이렇게 구성을 하셨군요. 아. 음.
<laughs>
지금은 이 점심시간 일 회 말고 또 시간을 이렇게 내기가 참 쉽지가 않죠, 선생님. 고등학교는 더 그럴 것 같아요.
굉장히 바빠요.
아, 음, 고이 오늘 우리 그 영어 선생님, 수학 선생님이신데
네.
네.
<laughs> 짧게요. 우리 고등학생들, 둔 우리 부모님들 위해서 어, 이 학기 때 이렇게 좀 집중하세요. 짧은 이렇게 좀 정보를 하나 주신다면.
학생들이 한 번 풀어서는 절대로 그 문제를 다시 풀 수가 없어요. 수학을 이야기를 하면. 그래서 근데 우리 아이들이 저보다 지금 열여덟 살이면 가장 머리가 좋을 때거든요.
아.
저는 사십 대고, 어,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더 머리가 팍팍 돌아가야 되는데 분명히 같이 풀었던 문제고 가르쳤던 문제인데 저는 기억하는데 아이들은 잊어버려요.
음.
나중에 가보면. 그래서 왜 그럴까 해봤더니 아이들이 반복을 안 해서 그렇고, 저는 가르치면서 들어가기 전에 두 번 보고 가르칠 때 세 번 더 보고 하니까 한, 저는 최소한 다섯 번 이상을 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를 완전히 익히는 거죠. 어? 똑같이 어려운 문제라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공부할 때 모르는 문제는 한 번이 아니라 최소 두 번, 세 번, 네 번, 아, 이렇게 공부를 한다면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우리 민정 학생하고 하늘 학생하고, 아유, 뭐 아주 그냥 가고 있는 얼굴들 <laughs> 표정을 져가지고 아, 제가 시간 관계상 뭐 추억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무리예요. 음, 그런 마음 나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 찬양 얘기도 했는데 우리 학생들 그 두 학생이 이렇게 찬양 짧게 우리 함께 부르면 들으면서 좀 인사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찬양의 뭐 마무리 부분이라든지 다 좋습니다.
여기 주보에 있는 거 볼까요?
예. 아, 그럴까요? 그럼 좋겠네요. 예. 두 학생이 먼저 시작을 해주면 들으면서 인사를 나눌 텐데요. 음, 제가 이후에 그 둔산여고 함께 나눈 기도 제목, 그리고 주보에 놨던 기도 제목 또 홈페이지에서 나눌게요. 모든 학교 동참하는 마음으로 해주시고, 학교는 다르지만 학교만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같이 해주시고, 오늘 귀한 만남 둔산여고 우리 예배를 드리는, 어, 김영아 선생님, 이길순 선생님, 그리고 김민정 학생, 송하늘 학생 귀한 만남 감사드려요. 예. 자, 찬양 부르면서 인사드릴게요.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분케 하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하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